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신명기 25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1절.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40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가 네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잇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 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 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수혼 혹은 형사 취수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어떻게 사회생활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혼은 영어로 levirate marriage라고 이렇게 해서 과부가 고인의 형제와 결혼하는 그런 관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의 동생이나 가장 가까운 남자 친척이 죽은 형의 아내, 형수와 결혼하여 아이를 낳아 형의 이름으로 후손을 이어주는 관습입니다. 창세기 38장에 보면 유다의 아들 엘이 죽자 유다는 둘째 아들 오난에게 형수에게 들어가서 형의 이름으로 후손을 이어주라 라고 했는데 오난은 밖에다 설정을 하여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셨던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형제의 후사를 이어주는 차원을 넘어 형제의 가문이나 유산을 유지시켜주고 나아가서 신앙 전통을 계승하는 수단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도 사회보장 제도가 발달하지 않았지만 자식이 없는 과부를 보살펴준다는 취지로 형사 취수제라는 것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룻기에 보면 보아스는 나오미의 먼 친척으로 나오미의 며느리인 룻과 결혼하여 결국 룻은 예수님의 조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두개인들은 부활 신앙을 배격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시험하는 목적으로 수혼 제도를 거론했다가 예수님에게 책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형제 중에 아들이 없이 죽은 자의 아내에 대하여 죽은 자의 아내는 죽은 남편의 형제된 자에게 죽은 형제의 이름으로 대를 잇게 해달라라고 요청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대에서 죽은 남편의 대가 끊어지면 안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죽은 남편의 형제에게 수혼, 즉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행할 것을 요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은 남편의 형제가 기꺼이 승낙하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를 거부하게 되면 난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후의 방법으로 죽은 자의 아내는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서 잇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행하지 아니한다라고 호소하며 컴플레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해야 하며 만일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면 죽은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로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라고 말, 아니 냅다 창피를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 벗김 받은 자의 집이다 라고 이렇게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수혼을 거부한 자로 그 사회에서 낙인을 찍어버리는 것입니다. 왜 죽은 남편의 형제는 죽은 형의 아내, 왜 형수에게 형의 이름으로 대를 잇게 하는 것을 거부했을까요? 우선 형수에게 들어가는 것을 몹시 싫어했는지 모릅니다. 혹시 여성으로서의 매력이 없었는지도 모르죠. 아니면 원래 부인, 즉 자기 본래 부인에게 강한 협박과 또 압력을 받아서 어쩔 수 없이 거부해야 했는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는 형의 이름으로 대를 잇지 못하면 형의 재산은 그 형제들에게 나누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의 재산이 탐나서 그렇게 했는지도 모릅니다. 이유야 어떻든 죽은 형의 동생은 수혼을 거부함으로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형수로부터 극단적인 창피함을 당해야 했습니다. 형수에게 그의 발에서 신을 벗김을 당하고 얼굴에 침뱉음을 당하며 남은 삶 동안 이스라엘 중에 그의 이름 신 벗김 받는 자의 집이란 낙인을 평생 안고 살아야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유다의 둘째 아들 오난을 통하여 형수를 욕보이고 형의 이름을 더럽혀서 죽게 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반면에 나오미의 며느리, 그것도 이방인인 룻에게 먼 친척인 그 친척의 도리를 성실히 함으로 후일에 룻으로 하여금 예수님의 조상의 대열에 서게 해준 보아스를 우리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 보건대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율법과 사회적인 제도를 성실히 준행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이방인이든 연약한 자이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에 합당한 보상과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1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재판장이 재판할 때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하는 것을 원칙으로 정하셨음을 기억합니다. 악인에게 태형을 가할 때 죄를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되 40까지는 때리고 그 이상은 때리지 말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유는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태형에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칙이 있어서 그 도를 넘지 않게 안전장치를 해두신 것입니다. 악인이 죽을 만한 죄를 짓지 않았지만 태형을 가하는 사람이 의도적으로 아니면 누구의 사주를 받아서 그 태형에 악한 감정을 싣게 된다면 40대로도 죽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저 깊은 마음속 생각까지도 헤아리시고 악한 생각으로 형제를 죽이는 그 범죄를 맞으시고자 40대까지만 때리되 그 이상 때리지 말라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4절에 보면 곡식 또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라고 하신 것은 고린도전서 9장 9절과 10절에 보면 모세의 율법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디모데전서 5장 17절 18절에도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직분자들에게는 마땅한 그런 먹을 것 또 입을 것에 대한 것들을 제공해야 된다는 예수님을 섬기는 직분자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이지만, 저는 이 말씀을 오늘날 대형 교회들과 또 유명 목회자들의 사역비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아닌 마태복음 6장 26절 말씀으로 이 말씀의 의미를 답하고자 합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비록 우리가 이 땅에서는 좀 덜 먹고 덜 갖고 덜 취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공중의 새들보다 귀하게 여기시고 또한 지켜주시고 입혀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욕심을 부리지 말고 주신 은혜를 족하게 여기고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보물을 하늘에 쌓아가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세상에서 좀 더 먹고 좀 더 가지고 좀 더 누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욕심을 부리고 죄를 낳습니다. 심지어 세상의 창피를 감내하면서도 소유욕을 버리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공중나는 새를 볼 수 있는 그 믿음, 그 여유를 가지고 남은 삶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생애가 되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하나님 예배 처소를 허락해 주시고 안정된 곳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